할렐루야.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저희들을 먼저 사랑해 주시고 택해 주시고 불러주셔서 감사하옵나이다. 저희가 믿음 안에 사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안에 있는 삶을 믿음을 꼭 붙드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이 말씀으로 저희들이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 은혜를 간구하는 마음, 은총을 구하는 심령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이 치유의 은혜가 있어지도록 도와주시고 중보기도의 은사를 더하여 주시고 이웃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며 또 구원의 향기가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린 날마다 넘어지고 또 날마다 연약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한량없는 은혜와 주님의 인내 속으로 저희들 또 초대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저희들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십자가를 바라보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스가랴 14장 1절에서 8절 교독하겠습니다. 1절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리니 성읍이 함락되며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가려니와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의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르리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겠고 광명한 것들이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 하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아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예, 오늘 스가랴 선지자의 그 예언의 말씀은 참 특이하고 또 좀 우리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을 전체적으로 잘 이렇게 조망해 보면 비슷한 부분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슷한 부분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죄를 심판하시고 또 의인을 구원하시는 심판과 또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깨닫는 이 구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 살면서 이제 70년, 80년, 오래 살면 또 100년, 120년 이렇게 요즘은 평균 수명이 자꾸 연장이 돼서 앞으로는 더 오래 살지도 모르겠습니다. 150년, 200년 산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 돌아보면 육신의 열매로 가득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열매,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을 살지 않고 내 시간을 산다고 한다면 천년을 산다 하더라도 영원한 시간이 아니라 그저 물거품처럼 지나가는 경점과 같다라고 하는 것 시편 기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천년이 어제 같고 지나간 어제 같고 한순간에 이제 우리 일생이 다였나이다. 우리가 강건하면 70, 80이라도 우리의 인생의 수고와 자랑은 슬픔, 인생의 자랑은 슬픔과 수고뿐이요. 우리가 날아가니 신속히 날아가나이다. 예, 시편 기자의 이야기처럼 우리는 이제 속도가, 우리는 세월이 가는 속도가 점점 나이가 들수록 빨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어제가 일주일이 된 것 같은데 또 벌써 일주일이 왔고, 어제가 한 달이 시작이 되었던 것 같은데 또 한 달이 다시 시작되고, 어제 조카가 초등학교를 졸업한 것 같은데 벌써 대학을 졸업했다니, <laughs> 예, 세월이 금방금방 지나가는. 어제 제가 신학교에 들어갔는 것 같은데 벌써 25년이 지나서 이제 안수한 지 20년, 안수받은 지 20년이 지났으니 얼마나 이 세월이 빨리빨리 지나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돌아보면 아, 내가 무슨 열매를 많이 맺었나 생각할 때 한량없는 이제 가슴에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하지 못했구나. 하나님의 열매를 맺지 못했구나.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했구나. 내 뜻대로 산 기억들을 회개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돌아보면은 어떻습니까? 내 감정대로, 내 계획대로, 내 의지대로 살다가 넘어지고 자빠지고 또 마음이 깨지고 상처받은 일들이 세상에 또 얼마나 많으며 또 고통과 괴로움과 또 분쟁과 또 고집으로 인해서 멸망해 가는 사람들은 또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성경은 오늘 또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구원의 시간, 우리 인생의 시간을 연대기적 시간이라, 뭐 1살, 2살, 3살, 30살, 50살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60살, 70살, 뭐 이제 과거에는 뭐 이림, 뭐 불혹, 뭐 지천명, 뭐 이순, 뭐 그런 식으로 나이를 뭐 평가에 또 이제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그런 연대기적 신앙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시간, 그런 이 시간은 영원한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날에 빛이 없고 광명한 것들이 떠나갈 것이요 여호와께서 아시는 한 날이 있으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갈 때 빛이 있으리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의 빛인 것입니다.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다. 저녁 어스름할 때, 저녁 어두워져 갈 때, 어두워져 갈 때 빛이 있다. 그럼 무슨 빛일까요? 등잔불도 아니요. 또 뭡니까? LED 전구도, 뭐 LED 등불도 아니요. TV 화면도 아니요. 핸드폰 불빛도 아니요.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불빛, 하나님이 빛이 되시는 그런 신비로운 하나님의 빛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그것을 에스겔 선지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런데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강물이 흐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다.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생수가 동해로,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동해로 서해로 쫙 흐른다는 겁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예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생수가 솟아나서 세계로 흘러간다. 예, 놀라운 말씀이죠. 에스겔 47장에도 성전 물의 환상을 통해서 에스겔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데 발목에 차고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나중에 헤엄할 만한 강이 되어서 저 아라바 땅끝까지 사해까지 흐르는 것을 이렇게 환상으로 에스겔 선지자가 보게 됩니다. 예, 그와 같이 하나님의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환상을 보게 되는데, 예, 계시록 22장에도 똑같은 상황에 이제 강물이 흘러나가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강물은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가서 이제 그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열매를 맺고, 열매를 맺는 과실이 흐르고, 예, 과실이 맺고, 또 그 강 주위에는 어부들이 서고, 또 강 주위의 나무의 잎사귀들은 사람을 치료하는 잎사귀가 된다. 생명수 강이 흐르는 곳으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초대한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천국을 묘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국은 다름이 아니라 아픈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아픈 것이 치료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픈 것이 치료되면 무엇을 경험합니까? 천국을 경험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제가 얼마 전에 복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1시간 반을 그냥 배를 부여잡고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아멘.
그게 기도가 나오지가 않아요. 그냥 기도가 나오죠. 주여, 뭐 도와주시고 어쩌고 저쩌고 뭐 주여, 회개합니다. 무슨 무슨 뭐를 해주시고 또 성령의 은사를 주시고 선교를 하게 해주시고 교회 부흥케 하시고 영혼을 구원하게 해주시고 기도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기도가 안 나와요. 아버지, 아버지, 살려주세요. <laughs> 아야, 아야, 아야. 그게 기도예요. 예. 너무 고통스러울 때는 이제 진통제가 필요하죠. 진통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무엇이 필요했습니까? 진통제가 필요한 거예요. 너무 고통스럽잖아요. 온몸에 피가 다 빠지고, 그 다음에 피가 뭡니까? 이제, 피가 딱 빠져서 나중에는 가슴에서 펌프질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압력을 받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제 고통이 배가 되는 거죠. 십자가의 고통이 어마어마한 고통이 이 손 양쪽에 이 대못이 박히고 양팔에, 그 다음에 다리에도 대못이 박혔습니다. 다리를 어긋 맡겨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발목이. 거기다 못이 박히고 축 늘어지고, 거기서 마지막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리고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예, 너무 고통스러울 때는 이렇게 나의 하나님 거룩하시고 <laughs> 우주를 창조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런 기도가 잘 안 나온단 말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를 하셨지만 저는 <laughs> 기도가 나오질 않더라. 예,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천국은 우리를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부활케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시간, 치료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시간으로 또 공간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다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여기 보면 저녁 때를 말하는데, 저녁 때는 우리가 때, 시간을 말하죠. 또 강물이 흐르는 곳, 예, 그것은 또 뭡니까? 공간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공간을 하나님은 선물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또는 오늘 본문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또 요한계시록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치유가 있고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기신다. 계시록 22장에 보니까 그 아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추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여기에도 하나님의 빛이 나오고 하나님 존재 자체가 빛인 세상. 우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으니까 자꾸 어둠 속으로 가려고 해요. 세상의 햇빛, 세상의 강물, 이런 것은 뭡니까? 세상의 햇빛은 문명이라고도 하고 세상의 강물을 역사라고도 하는데 거기에 빠져서 세상의 등불에 빠져서 하나님의 빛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의 강, 또 하나님의 구원의 시간, 구원의 빛으로 나오기를 또 성경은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정호승 시인이 봄길이라는 시가 있는데 그 시를 가만히 읽어보니까 기독교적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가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는지 몰라서 찾아봤더니 천주교 신앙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천주교에서 세례명도 있고. 근데 그 시를 보니까 봄길이라는 시인데 여러분 보면은 예수님이 생각나는 그런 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봄길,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있다. 길이 끝나는 곳에서도 길이 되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봄길이 되어 끝없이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강물은 흐르다가 멈추고 새들은 날아가다 날아가 돌아오지 않고 하늘과 땅 사이의 모든 꽃잎은 떨어져 도 돌아 사랑이 끝난 곳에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 스스로 사랑이 되어 한없이 봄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있다. 예, 우리의 길 또한 우리의 삶의 공간이죠. 인생의 길을, 어떤 사람은 저런 길로 가고, 어떤 사람은 저런 길로 가고, 어떤 사람은 이런 길로 가고. 또 강물은 또한 인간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새들과 꽃잎은 자연이 되겠습니다. 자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 자연 속에서 우리 사람은 감정도 사라지고 이제 지식도 사라지고 인간의 사랑도 사라지지만 영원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그곳으로 의연히 걸어가는 봄길. 봄길이 뭡니까? 그런 시간적인 봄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살아있는 그런 삶의 길이다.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손양원 목사님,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를 자기 아들을 삼아서 또 살았던 그런, 혹은 또 주기철 목사님 같이 헌신적으로 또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런 사람들, 또 천주교의 이태석 신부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온 젊음을 헌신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지 않았습니까? 특별히 이태석 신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7년 그를 아프리카 남수단 톤즈라고 하는 곳에서 그렇게 아이들을 사랑하고 또 사람들에게, 아픈 사람들에게 의료, 교육, 이런 또 목회적 돌봄 이런 것들을 그들을 섬기면서 그들에게 치료를 했는데 그 제자들이 47명이나 의사의 길을 간대요. 그래서 의사의 학교 간 사람도 있고, 그 이야기를 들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얼마나 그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으면 나도 저런 사람처럼 되고 싶다. 네. 그냥 평범하게 살다, 나는 여기서 평범하게 누리고 그저 이제 즐겁게 살다가 가야지, 이렇게 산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그들의 파더, 아버지가 된 거고 그들의 목자가 된 거고 그들을 돌보아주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는 것을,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그 영화를 통해서, 울지마 톤즈를 통해서 느낄 수가 있는데요. 예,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 세계를 주셨습니다. 이 땅의 세상과 또 영원한 세계의 세상. 이 땅에서 가난하고 때로는 고통스러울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강물, 은혜의 강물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 인간의 역사는 흥망성쇠가 있어. 나라도 흥했다 망하고, 또 사람도 잘 되는 일이 있다면 안 되는 일도 있고, 또 인간의 그 영역의 역사도 언젠가는 꽃이 시드는 것처럼 화무십일홍, 꽃이 10일 동안 붉지 않다는 것처럼 그렇게 인간의 영광도 사라지는데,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이 영원히 강물처럼 지금도 흘러가고 있다. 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시간은 영원히 우리를 초대하고 있다. 영생으로 초대하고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영생으로 인도되는 은혜가 있기를, 또 돌보심을 받는 은혜의 강으로 치유하심을 받는 축복의 샘물로 빛으로 치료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는 세상의 빛을 찾아 또 쫓아다니는 나방과 같이 살다가 세상의 빛이 꺼질 때 저희도 넘어지고 또 고통스러워하지 않았습니까? 주여, 또한 세상의 강물을 따라가다가 못에 빠져서 흘러가다가 이제 아무것도 건지지 못하고 이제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고 땅떨어지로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강물, 은혜의 강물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나무, 생명수를 먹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빛 안으로 나아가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얼마나 오랫동안 살아가고 있습니까? 또 얼마나 무지한 가운데 저희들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저희들의 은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존귀하신 은혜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저희들 회개하는 마음, 또 간구하는 마음, 또 은총을 구하는 마음 날마다 도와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